여러 가지 데이터상 지금 이십이에서 많게는 삼십구 퍼센트, 그래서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지금 하락을 해야 평균이 되는 거예요.
음.
근데 본격적으로 하락이 되면 더 큰 하락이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감안하시고, 그래서 아, 적게 떨어지면 한 이십 정도, 많으면 사십 정도 떨어질 수 있구나.
아직 이제 그렇게 하락한다는 실감이 안 나다 보니까 정말 이제 그렇게 떨어질까 하는 생각도 많이 하실 텐데, 어쨌든 그렇다면 이제 얼마나 진짜 떨어질까, 또 이, 이 수준이 어느 정도 될까, 또 얼마나 또 그게 길어질까, 이런 고민들을 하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네.
아, 네. 이 부분도 정확하게 데이터에 근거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음, 네네.
자, 그러면 우리가 얼마만큼 떨어질까를 우리가 가늠을 하려면 지금 현재 본질적인 가치 대비해서 얼마만큼 고평가되어 있는지를 먼저 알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쵸. 네네네. 네.
그래서 어, 여기에 대한 데이터들이 매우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먼저 지디피 대비한 데이터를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워렌 버핏이 주식시장의 고평가에 대한 정도를 파악하기 위해서 주식시장의 시가총액과 지디피를 비교를 했잖아요.
음,
그래서 워, 버핏 지수라고 하는데 이거를 제가 아, 부동산 시장에 이런 지수가 없을까 고민하다 제가 직접 데이터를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네네네. 법, 버핏 지수. 네. 음, <laughs> 아, 직접 만드신 거구나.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한국의 지디피 대비한, 어, 대한민국 아파트 시가총액입니다.
음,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요 파란색 선이 지디피고요.
음,
그 다음에 요 주황색 선이, 어, 대한민국 아파트 시가총액입니다.
시가총액. 네.
그리고 요 뒤에 막대 그래프가 지디피 대비한 시가총액 비율이고요.
음,
그래서 이십일 년 삼 분기 가장 최신 데이터 기준으로 지디피 대비해서 지금 아파트의 시가총액은 열 배 가까이 됩니다.
음, 열 배. 네.
그러니까 지디피보다 대한민국 일 년치 경제 총 이거보다 아, 지금 열 배 정도 지금 아파트, 아니요, 고평가는 아니고, 그러니까 열 배 정도 지금, 어, 예, 된다라는 거고요.
음, 열 배가 고평가돼 있다는 그런, 고평가는 아니고, 네. 음, 아, 된다. 아, 현, 현- 상황이, 예.
근데 요게 평균이 한 여섯 배, 오 점 오 배에서 여섯 배 정도 돼요. 지난 역사적인 평균이.
음, 네네.
그래서 평균보다 지금 몇 프로 정도 고평가되어 있냐면 육십삼 퍼센트 정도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아, 네네네.
그러면 육십삼 퍼센트 고평가되어 있으면 얘가 이제 평균까지 떨어지려면 삼십구 퍼센트 하락하면 돼요.
음, 음,
그래서 지디피로 봤을 때는 역사적인 평균까지 떨어지려면 삼십구 퍼센트 정도 하락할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가늠해 볼 수 있는 거죠.
와, 삼십구 퍼센트, 거의 사십 퍼센트네요.
그렇죠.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 평균만큼만 하락하면 좋은데 때로는 그렇죠.
음, 아, 사십 퍼센트보다 더, 네.
왜냐하면 지금은 이제 워낙 상승에 대한 이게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막 어떤 이런 부동산 참 무조건 돈 벌어라는 인식밖에 없기 때문에.
음,
하지만 역사적으로 놓고 보게 되면 부동산 갖고 있으면 완전 애물단지고 손해만 나라고 하는 시대가 또 있단 말이죠.
네네. 음, 네네.
그런 시대에는 공포에 사람들이 빠지고 아무도 쳐다보지 않기 때문에 헐값에 막 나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아까 보셨던 주택 구매력 지수가 그렇게 높아지죠.
음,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대중들의 이런 심리가 반드시 반복이 된다는 걸 좀 인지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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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지금은 상상이 안 가시겠죠.
예.
하지만 사, 오 년, 오, 육 년 지나서 그때는 아마 제 이야기가 그때 가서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 굉장히 많은 생각들 아마 하시게 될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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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비교를 해볼 게 뭐냐면 이 통화량 대비해서 그래서 전체 지금 유동성이 많이 풀렸다 이런 얘기 말씀 많이 하시고, 근데 말만 많잖아요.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이걸 또 저는 제가 데이터로 저는 답을 내야 되는 사람이니까 그러면 대한민국 전체 지금 통화량과 아파트 시가총액을 비교해보자 라고 해서 만든 게 통화량 대비한 아파트 시가총액 데이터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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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자, 보시는 것처럼 가장 최신 데이터가 이십일 년 시월인데요.
음,
요게 이제 통화량 대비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통화량, 파란색이 통화량이고요.
음.
요 빨간색이 아파트 시가총액이에요. 그래서 지난 이천사 년 이후로 계속 서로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되게 비슷하게 움직여 왔잖아요.
그렇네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이천십구 년서부터 특히나 이십 년 중반 정도서부터는 음.
음,
보시는 것처럼 예, 통화량이 증가하는 속도보다 아파트의 시가총액이 증가하는 속도가 훨씬 더 가파르죠.
완전히 벌어졌네요. 그죠? 예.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근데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네네.
어, 코로나로 인한 유동성, 정부 임대차 삼 법.
팬데믹. 음,
만약에 이게 없었으면 이렇게까지 올랐을까요?
음,
예, 만약에 이 두 가지가 없었다라면 오르긴 올랐겠지만 절대로 이렇게까지 오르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거는 뭐, 예, 누가 생각을 해봐도 이거는 명확한, 어, 근거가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사십칠 퍼센트 고평가 되어 있는데 통화량보다 그러면 몇 프로 하락해야 통화량 정도까지 내려오냐면 삼십이 퍼센트 하락해야 됩니다.
음. 아, 평, 평균이죠?
예. 근데 평균.
네.
근데 이제 보시면 언제가, 그리고 이제 이 통화량 대비한 아파트 시가총액 데이터를 가지고 의사결정하실 때는 가장 잘 맞는 데가 어디냐면 시가총액이 대다수가 어디에 있어요?
음, 음, 음.
서울. 서울과, 서울과 가까운 경기도 인근.
그쵸? 예.
그래서 수도권 아파트 투자할 때 이 지표 가지고 하시면 좋고요.
음,
자, 보시는 것처럼 이천사 년, 오 년에는 통화량보다 시가총액이 밑에 있었죠.
음,
그 다음에 이천십삼, 십사, 십오 년 이때도 통화량보다 밑에 있었죠.
음,
그러니까 딱 두 가지만 겹쳐보시면 돼요. 주택 구매력 지수에 지금 녹색불이 들어왔냐 안 들어왔냐.
음,
그 다음에 통화량보다 아파트 시가총액 밑에 있냐 없냐. 이 두 가지가 겹치, 겹치잖아요 지금.
음.
그쵸?
네네네네, 네.
겹치는 시기가 그때가 바로 여러분들이 영끌할 시기예요.
아,
근데 그때는 많은 사람들은 뭐요? 아마 이런 얘기 들으실 겁니다.
음,
지금 부동산 사면은 지금 큰일 나는 거 아니야?
<laughs> 음.
무서워서 못 사요 또.
그쵸. 못 사죠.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뇌피셜이나 주변 분위기나 이런 거에 근거해서 여러분들의 가장 소중한 의사결정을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왜?
음.
내 인생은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잖아요.
그쵸. 예.
네. 그래서 아니 그냥 너무 심플하지 않아요?
음, 그쵸.
네, 저는 제가 제 데이터로 정말 저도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해봤지만 너무너무 쉬워요.
예. <laughs> 네네. 아,
그리고 우리가 직장 하나 잘 잡기 위해서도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교, 대학원, 박사까지도 공부하는데 근데 그거보다 부동산 투자 진짜 한두 번 잘하면 훨씬 더 많은 재산을 모을 수가 있는데 여기에 대한 노력을 당연히 하셔야죠.
음, 음, 음. 그쵸. 예.
관심 가지셔야 되고요.
음, 음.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통화량으로 봤을 때 삼십이 퍼센트 정도 하락할 수 있다.
아, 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전세 대비한 저평가 인덱스입니다.
음, 음.
자, 전세를 왜 여기다 넣냐? 전세는 투자 목적이 일도 없기 때문입니다.
음, 또 실거주니까, 그쵸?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실제 수요가 몰리는 만큼 전세 가격이 움직여요.
음, 음, 음,
그래서 전세 가격과 매매 가격을 비교를 해서 이런 저평가 인덱스를 만들었고요. 이십이 년 일월 달 기준으로 전세 대비해서 서울의 아파트 매매가에는 삼십일 점 칠 퍼센트 정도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얘도 보니까 십오, 십육, 십칠 년까지도 저평가였죠.
네.
그러니까 서로 다른 데이터지만 같은 시기가 저평가고 같은 시기가 고평가예요.
음, 음,
그리고 지금은 역사적으로 지금 가장 고평가 수준에 있고, 그럼 얼마 하락해야 되냐면 이십사 퍼센트 하락해야 본전입니다.
음,
자, 근데 보니까 이걸 이제 제가 지역별로 다 뽑았는데 모든 지역이 다 또 고평가는 아니죠. 자, 충북, 경남, 경북은 확실한 저평가입니다.
음,
자, 이 지역에 거주하고 계신데 아직도 내 집 마련 못 하신 분들은요, 급매물 나오면 지금이라도 내 집 마련 하셔야 돼요.
음. 어, 충북, 경남, 경북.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충남, 전북, 전남, 울산은 또 어때요?
음,
여기도 별로 점수가 안 높죠.
음,
살짝 고평가지만 매우 아, 괜찮아요. 그러니까 고평가는 당연히 됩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이 지역들은 여전히 매수를 하셔도 되는데 조금 유의를 하실 게 어떤 지역이냐.
네.
전남하고 울산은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요.
음,
전남은 또 이게 여수, 광양, 순천 쪽이냐 목포 쪽이냐에 따라 좀 분위기가 많이 다르고요.
음,
여수나 광양 이쪽은 조금 어느 정도 어깨 이상으로 지금 왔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목포 쪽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울산도 조금은 음, 지금은 나쁘진 않은데 분위기가 썩 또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서 어, 제가 보기에는 오 등 정도까지, 그래서 전북, 충남, 경북, 경남, 경북 요 정도까지는 지금 실수요자분들은 적극적으로 고민해 보셔도 되고, 그 다음에 또 고민해 보셔도 되는 데가 강원도.
네네네. 음, 음. 네네. 음.
순위는 팔 등이지만, 그러니까 전세로는 팔 등이지만 다른 데이터가 또 좋아요. 우리가 사람을 볼 때도 뭐 성격 데이터, 능력 데이터 여러 가지 보듯이 부동산도 여러 가지 데이터를 봐서 종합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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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하나만 볼 수는 없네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일단 전세로만 봐서는 조금 순위가 떨어지지만 다른 데이터들이 좋거든요.
아. 네네네. 음.
그래서 강원도와 제주도 같은 경우는 다른 데이터가 좋아요.
음. 음.
그래서 어, 일 등부터 오 등까지는 적극적으로 내 집 마련 못 하신 분들 급매물 위주로 매수하셔도 되고요. 강원도하고 제주도 같은 경우도 괜찮으니까 아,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이거는 제가 살짝 팁을 드리자라면 뭐 이거는, 이거는 살짝 뇌피셜입니다.
음. 음.
예, 이건 데이터가 아니라, 왜냐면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어, 만약에 저라면 그럴 것 같아요.
네네네. <laughs> 네네. 음. 음. 네네네.
지금 당장 급매물이 있어도 저는 일단은 사지 않을 것 같고요.
어.
올해 여름에서 연말 정도에 상황을 좀 보면서 데이터가 어떻게 바뀌는지 좀 보면서 급매물을 딱 상황 보면서 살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네네.
여름 정도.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뭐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좀 고평가된 지역들을 좀 보자라면 지금 제일 꼴등이 누구예요?
음. 네. <laughs> 서울이네요.
예, 서울.
네.
그러니까 서울은 지금 다른 것도 안 좋은데 얘도 지금 꼴등이고요.
음. 음.
그다음 경, 그다음 경기도죠.
음.
그다음 세종이죠.
음.
그다음 인천, 그다음 부산, 대전.
음.
그래서 요 밑에서 이 육 등 하고 있는 요 여섯 군데는 매우 매우 조심하셔야 된다.
음. 아, 서울이 서울이 십팔 위. 음.
예, 예.
음.
매우 매우, 그러니까 서울이 지금 입주 물량이 굉장히 작은 건 사실이지만 얘 빼놓고는 다른 데이터는 다 안 좋아요.
음.
예를 들면 사람으로 따지면 성격은 되게 좋은데 지금 능력이나 체력이나 모든 게 지금 엉망인 상태인 거죠.
<laughs> 아, 네. 음.
예, 예. 그 다음에 대구 같은 경우도 뭐 전세로 봤을 때는 엄청 고평가는 아니지만 대구의 문제는 뭐냐면 입주 물량이 많아도 많아도 너무너무 많다.
네. 음.
이따 나중에 또 보여드리겠지만, 그래서 대구도 매우 조심해야 되는 지역이고요.
음. 네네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소득 대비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소득 대비 서울의 아파트가 지금 얼마나 고평가인지.
음.
그래서 평균보다 지금 이십팔 퍼센트 고평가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이십이 퍼센트 하락해야 되고요. 저점이 이십이었거든요. 이십 정도 돼요. 이때 이제 소득 대비해서도 이때 한 십삼 년 중순, 십사, 십오 년이 제일 쌌잖아요.
네네네. 음. 네네.
예, 이때가 소득 대비 제일 쌌고, 뭐 주택 구매에서 소득, 통화량 모든 게 십사, 십오 년이 최고의, 그때가 영끌할 때라고 모든 데이터가 다 이야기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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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소득 대비 제일 높았을 때가 이천팔 년이었는데 지금이 이때보다 훨씬 더 높죠.
훨씬 높네요. 네.
예. 그래서 지금 이 최소한 이십이 퍼센트, 많게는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져야 됩니다. 그래야 지금 이제 본질적인 가치 이 정도까지 오는 거고요.
음.
자, 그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시죠.
네네네.
자, 하락폭과 하락 기간이 어떻게 될 거냐. 자, 일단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모든 지역이 대세 하락하는 건 절대 아니다.
음.
예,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요.
음.
자, 그렇다면 위험한 지역이 어디냐? 예, 서울, 인천, 그 다음에 경기도.
음.
경기도 중에서도 서울과 가까운 경기도가 위험합니다. 이 지역들은 전부 다 다 어, 어, 눈썹 이상이나 어깨 이상까지 왔고요.
네네. 어깨, 어, 네네.
하지만 평택이나 저, 어, 경기도 이천 이런 지역들은 허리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예, 그래서 이쪽 지역들은 여전히 실수요자분들은 매수 가능합니다.
음. 음.
근데 서울과 가까운 경기도는 서울과 거의 움직임이 비슷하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 지역이고, 대구, 대전, 부산, 세종까지는 위험하다.
음. 음. 음.
예, 그래서 여기는 쪽 지금 좀 매수하시는 거는 상당히 지금 되도록 안 하시는 게 좀 좋고요.
음.
그럼 상대적으로 안전한 데가 어디냐? 강원도, 충남, 충북, 전북, 강원, 제주.
충남? 음.
여기는 좀 안전하다. 자, 그래서 각 지표별로 요거는 이제 좀 고평가된 지역 이야기 말씀드리는 거고요.
네네.
그래서 여러 가지 데이터상 지금 이십이에서 많게는 삼십구 퍼센트, 그래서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지금 하락을 해야 평균이 되는 거예요.
네. 음.
근데 본격적으로 하락이 되면 더 큰 하락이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감안하시고, 그래서 아, 적게 떨어지면 한 이십 정도, 많으면 사십 정도 떨어질 수 있구나.
음. 음.
물론 지금은 절대 상상이 안 가시겠지만, 예, 예, 안 가시죠?
음. 진짜 상상이 안 가긴 하네요. <laughs> 네네.
예. 근데 역사는 이야기하고 있고 데이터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음.
자, 그럼 하락 기간은 또 어떻게 될 거냐?
음.
자, 하락 기간도 지역마다 또 다 다를 거예요.
네.
그래서 짧게 하락하는 지역은 한 이 년 정도, 길게 하는, 하락하는 지역은 한 사 년 정도.
음. 네네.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는 아마도 이십오 년이나 이십육 년 정도까지 하락을 하지 않을까.
음.
하지만 이건 또, 어, 향후의 입주 물량에 따라서 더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제 정부가 뒤늦게 이제 삼 기 신도시를 공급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네. 그쵸? 네네.
또 지금 대선 우리 후보자분들도 엄청난 지금 공급 정책을 쏟아내려고 하고 있고, 음.
음.
이런 것들이 현실화되는 시기가 뭐 빨라도 이십오, 이십육, 늦어지면 이십육, 이십칠인데, 그렇다면 이런 입주 물량이 어느 시기에 얼마만큼 들어올 것이냐는, 어, 한 이, 삼 년 전에 알 수 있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바뀌는 데이터들을 보면서 하락에 대한, 그리고 여러 가지 주택 뭐 소득이나 통화나 여기에 대한 저평가 정도를 음.
음.
가늠을 하면서 이십사, 이십오 년부터 째려보면 될 것 같아요.
음.
데이터 보면서 밀접하게.
음. 어.
그리고 이거는 뭐 제 뇌피셜이 아니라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정확한 데이터에 근거해서 제가, 어, 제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네. 음. 음.